우리는 미혹된 길에 있는 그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적극적으로 그들을 주님 품으로 돌아오게 해야 할 줄 믿습니다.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 미혹된 사람들을 돌이키라는 거예요. 우리는 이 성경을 그대로 믿어야 됩니다. 구약의 삼십구 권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어야 되고요. 신약의 이십칠 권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믿어야 되고, 이 말씀만 하나님의 말씀이고 다른 것들은 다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것임을 우리는 분별해 내야 할 줄 믿습니다. 자기들이 하는 성경 공부나 혹은 자기들의 교리만 옳다고 주장하는 이단들에게 단호하게 우리는 대처해야 되며 교회 안에서 성경 공부를 해야 돼요. 이 모든 헛된 가르침 절대 속지 말고 오직 주님이 주시는 그 성경의 진리, 성경 육십육 권만을 바라보고, 그리고 우리 안에서 정말 서로가 도와서 이 신앙을 지켜나갈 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을 줄 믿습니다.